오늘은 동해 삼척 추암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이왕 동해에 온 김에 아침 해 뜨는 것을 보러 일찍 왔습니다. 추암 해수욕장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해수욕장입니다. 아담하면서도 과히 붐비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해수욕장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광장이 있습니다. 이 모습도 그냥 식당이 일렬로 늘어선 게 아니라 둥그렇게 있는 모습이 좀 색다르죠. 멀리는 솔비치 호텔이 보이고 들어오는 입구 왼쪽에는 촛대바위 전망대와 출렁다리 그리고 추암 조각공원이 있습니다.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선시대 단원 김홍도는 이 언덕에 올라서 그림을 그렸는데 그 당시에 기암 괴석을 보고 바위의 전리까지도 상세하게 묘사된 것이 특징이며 그렇게 그린 그림을 능파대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촛대바위의 주위에는 기암 괴석들과 사이사이 나무들과 함께 어우러져 보여지는 풍경이 보는 이로 하여금 마음을 끌리게 합니다.
Why you playing?
오늘은 평일인데도 놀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It's not fair, no. You said you were staying
해변가 평지 위에 기암 괴석들이 놓여져 있는 것도 꽤 특이한 형세입니다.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해암정은 고려말 말기 공민왕 때 심동로라는 사람이 관직에서 물러나 이곳에 정자를 짓고 그것이 해암정이고 공민왕은 동로라는 이름을 하사하여 심동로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이분이 삼척 심씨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이곳 풍광은 보고 또 봐도 진짜 멋있습니다.
해수욕장 풍경과 촛대바위 그리고 출렁다리 쪽으로 오면서 펼쳐지는 풍경은 정말 아기자기하죠. 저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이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어린애처럼 무척 즐거워하십니다. 정말 이 펼쳐지는 광경이 멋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일단 여행이다, 동쪽이다 라고 하면 경포, 속초 뭐 이런 데 생각이 머무는데 삼척 쪽으로 오시면은 의외로 볼만한 곳이 많습니다. 일단 추암 해수욕장 일대, 촛대바위, 출렁다리, 이사부 사자공원 뭐 이런 데를 둘러보고 솔비치 호텔 쪽으로 가서 또 색다른 이국적 풍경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멈추지만 이 외에도 삼척에는 장호항, 한성굴, 백운굴, 그리고 해상 케이블 등 가볼 만한 곳이 엄청 많습니다. 바다를 보면 일단 마음이 터지지요. 그냥 가슴이 뻥 뚫립니다. 바다의 파도 소리는 마음의 안정제죠. 웬만한 처방제 약보다도 효과가 좋습니다. 추암 오토 캠핑장은 인기가 너무 좋아서 보통 한 달 전에 예약을 해야 여기 올 수 있습니다. 한여름 피크 대목 때는 삼 개월 전에 예약을 해야 겨우 예약이 될까 말까 할 정도입니다. 솔비치 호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솔비치 호텔 옥상에는 산토리니라는 광장을 만들어서 또 다른 이색적인 볼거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노인분들이 운영하는 카페가 있네요.
저 정자 뒤로 호텔로 가는 뒷길이 있습니다. 이 길은 호텔의 배려로 열린 산책로로 이용이 됩니다. 요 해변에만 사람들이 몰려있네요. 이 의자에 앉아 오른손으로 와인을 들고 마시며 이 아낙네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며 창문을 내다보면 프라이빗 비치 해변이 보입니다. 이것 또한 이국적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시설 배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왜 그랬을까요? 이곳에서 찍은 모든 영상이 망쳤습니다. 아, 호텔과는 인연이 없나 봅니다. 그저 싸구려 모텔이나 유스텔이죠. 이곳 이국적인 전경을 찍으려고 벼르고 온 건데 모든 영상이 망쳤습니다. 저 종탑 근처에서 만들어 놓은 풀과 해변 영상이 참 멋있는데 한참 찍었는데 망했습니다. 해수욕장 개방 때는 이곳이 말도 못합니다. 바닷물이 사람들 체온에 뜨끈뜨끈해질 정도입니다. 혹시 오줌 때문에 뜨끈거린지도 모르죠. 우리나라에서는 여름바다 파도보다 겨울바다 파도가 더 높기 때문에 서핑은 겨울에 더 많이 한 편입니다. 바닷물이 차가워서 한여름에도 물에 들어가면 추운데 저 아이들은 춥지도 않은 모양입니다. 오로지 그냥 신나기만 합니다.
오늘은 촛대바위 해변과 그 일대를 둘러보았고 솔비치 호텔의 산토리니 광장과 private beach 등을 둘러보았습니다. 추암 해변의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